제가 오늘 떡덱, 네, 떡덱이에요. 그럴 거예요. 떡덱. 제가 이건 양면 blank인데 학교에는 카드를 전 못 가져와가지고 색이 없는 카드, 양면 blank 카드예요. Blank가 비었다는 뜻인가? 맞나? 그렇다는데 양면 blank니까 양면 다 하얀색으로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. 제가 학교에 지금 방학이어서 한 2주? 1주 동안 안 썼는데 한번 확인해볼게요. 기대가 돼요. 이렇게 오래된 떡덱은 처음인데 떡덱이 됐으려나? 됐을 거예요. 제가 많이 만졌어요. 자, 이렇게요. 오, 오, 열었어요. 지금 이 겉에 껍데기는 무슨 뭐 만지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거의 새거 수준이에요. 그렇죠? Bicycle. 자, 제가 이쪽이 지금 완전 다 보이시죠? 확대를, 아니, 응, 확 보이실 거예요. 너무 조심히 꺼내고. 안 돼. 잠시만. <coughs> 안 돼. 아, 떡덱이 안 됐어요, 이거. 아. <coughs> 와. 아직도 떡덱이 안 됐네, 이거. 아, 떡덱 있잖아요. 떡덱 뜻이 너무 많이 했거나 땀 같은 게, 아니, 너무 오래 만져가지고 굳는 거예요. 이 상태로. 응. 떡덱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아쉽다.
아, 안돼. 이럴 수가. 그럼 내친 김에 그냥 blank 카드를 설명해 줄게요. 양면. 한 면 blank 카드는 써본 적이 없어서. 아, 한 면이 아니라 앞면, 뒷면 이렇게. 일단 blank가 말했죠? 하얀색 카드. 아, 제가 이거 지금 몇 주 동안 안 했는데 떡덱이 안 됐거든요? 이거 아세요? 제가 뭘 특이한 걸 발랐어요. 그럼 마지막에 알려줄게요. 또 마지막으로 돌려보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세요. Blank가 빈 공간? Blank. 그럴걸요? 네, blank일 거예요. Blank가 빈 거. 하얀색. 양면 다 하얀색. 양면이 다 하얀색이니까 양면 blank예요. 제가 이걸 써봤는데 제가 두 덱을 썼거든요. 한 덱을 썼다가 지금 한 덱이 너무 달아가지고 이렇게 그냥 샀어요, 제가. 이 바이시클 최신형으로 이렇게 돼 있고 스탠다드 이쪽에 맞네요. 뒤에는 그냥 설명 같은 거 나와 있는데 못 읽으니까 생략. 옆에는 만든 Made in USA, 미국에서 만들었고 이렇게 설명 나오고 다 아시겠죠? 됐어요. 그럼 이제 뭘 하실까? 자, 자, 카드가 제가 많이 만지지 않았는데 꽤 많이 만져야 카드가 구부러져가지고 스프링 할 수 있더라고요. 그냥 별로 안 만져가지고 구부리기 약간 힘드네 이거. 요.
그럼 여기에서 딱히 할 말이 없네. 할 말이 없어. 안 돼. 됐다. 여기서 끝내야 되나요? 할 것도 없으니까 뭐. 이거 한 번만 하고요. 저는 이거 8호잉인가 그 렉처 안 사고 제가 해냈어요. 한 장씩 교차시킨 거란가? 보이시죠? 이렇게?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혼자 해냈어요. 원래 그냥 이렇게 눌러서 하는 게 아닌데 다른 방법일 수도 있어요. 8행 사신 분들과 저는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. 기다리세요. 자, 들어갑니다. 들어갑니다. 됐어요. 보이시죠? 그냥 똑바로 이렇게 됐어요. 한 장씩 해서 하는 거예요. 오, 잘 됐다. 이게 이 패닝을 뭐라 그러지? 크게 하는 거? 맞아. 자이언트 패닝. 네, 맞아요. 자, 보세요. 오차가 몇 개나 있는지 봅시다. 자, 이게 한 장, 두 장, 오차. 이쪽에 세 장, 이쪽 네 장, 다섯 장, 여섯 장, 일곱 장, 여덟 장, 아홉 장, 10장, 11장, 12장. 12장이네요. 제 신기록이 8개요. 네. 아니요. 더 좋은 것도 있을 거예요. 하는 것만 다 세진 않았어요. 그렇죠. 다 셀 리가 있겠어요. 예. 아, 저걸 낸다? 됐다.
이번 시간은 그냥 얘기하는 시간으로 하죠. 마술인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. 카톡 안 되어 있으신 분. 친추 걸기. 아니요. 이건 없는 말로 해주세요. 아니요. 아니요. 응, 아니에요. 아니에요. 응. 뭐 하는 거지? 자, 보이십니까? 카드 돌리기! 죄송해요. 탁탁탁탁탁. 아, 어떤 분들이 막 이렇게 하던데, 이렇게. 그래서 한 장씩 하던데. 막 땅에 떨어진 거. 이거 하면 뭐 깨끗해졌나? 마지막은 돌려서? 안 돼, 구부러졌다. 그건 그냥. 자, 멀리 가보자. 30cm 갔다 왔어요. 아, 이제 마칠 건데. 제가 여기다가 뭘 했잖아요. 뭘 했다 그랬죠? 그게 뭔지 아세요? 그건 바로 지금 알려드릴게요. 저는 그냥 카드 갖다 천천히 하면 이렇게 패닝이 잘 안 되거든요. 네, 이렇게. 네. 패닝 파우더 발랐어요. 그냥 카드로는 패닝이, 아니 이거 하다가 그냥 평범한 카드로 패닝하니까 패닝이 안 돼요.
오? 화면이 움직인다. 여기에서 마칠게요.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세요.